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니 마린이 너 카페도 가? 카페 갈 줄 알아? 너 여자친구 없어가지고 카페 가본 적 없지 않아 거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이십 분 안에. 오케이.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근데 너랑 <laughs> 잭팟 형이랑 닮은 구석이 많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혈질인 거, 남 탓하는 거, 채팅하는 거, 그 다음에 뭔가 생긴 것도 비슷할 것 같아. 여자친구 없는 거. 거의 친형제, 의형, 친형제가 아니면 의형제지 않을까, 마린이가. 어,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본다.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그리고 마리나 그 형을 팬다고 하면 어떡하냐.
작전 준비 완료.
형이랑 싸우면 질 거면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마린이가 좀 장난이 좀 심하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오드라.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작업 끝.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어, 온달형이 양컨. 지금 영근 형님 진영에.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탕 놀아볼까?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기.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놀아볼까? 대기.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예, 대장님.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 마린이 두 배로 갚아준다고? 그건 어떤 의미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대장님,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기꺼이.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기꺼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 마린이 왜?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입가이. 전진 앞으로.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완료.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기꺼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자, 가자, 가자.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위치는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이동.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알겠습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갑니다.
어우, 타격감이 좋아, 준케이.